남자 셋이 떠나는 사박 육일 방콕 자유골프여행 브이로그를 업데이트합니다. 저희 일정은 이십사 년 삼월 육일부터 사박 육일 일정으로 다녀왔습니다. 보통 삼월이 되면 항공 비용이 많이 떨어지는 시기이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삼월 초까지 그렇게 많이 저렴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항공은 타이항공을 이용하여 십칠 시 삼십 분 출발하는 스케줄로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 숙소는 방콕 수쿰빗 중심에 위치한 아르테 호텔을 이용하였습니다. 외곽에 위치한 숙소들은 저렴하지만 다시 방콕 시내로 진입을 하려면 이동이 오래 걸리고 차량 비용도 추가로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조금은 부담이 되더라도 수쿰빗 시내 쪽에 잡는 게 좋습니다. 비용을 고려한다면 아예 방콕이 아닌 다른 도시를 선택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다들 코골이가 심하기 때문에 일 인 일 실을 이용하였습니다. 방콕 아르테 호텔의 경우 현재 기준 일 박에 구만 원이 조금 넘는 비용으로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룸 컨디션은 좋은 편이고 앞서 말한 것처럼 시내 도보 이동이 가능한 위치에 있어 중심가까지 도보로 오 분에서 십 분이면 다닐 수 있습니다. 저희의 골프 스케줄은 주중에는 방콕의 명문 골프장 두 곳, 주말에는 중급 골프장들로 구성하여 총 사 일 칠십이 홀의 일정입니다. 처음 방문한 골프장은 방콕 명문 알파인 씨씨입니다. 방콕 시내에서는 약 육십 분이 소요되며 성수기 기간 그린피, 캐디피, 전동카트 비용을 포함하면 이십만 원 가까이 되는 골프장이지만 방콕에 오시면 꼭 한번 가보셔야 될 명문 골프장입니다. 성수기 기간에는 토너먼트도 많고 매일 풀 부킹이라 티타임 잡기도 쉽지 않은 골프장 중 한 곳입니다. 조금 이른 티타임이었고 점심 먹는 시간이 애매한 편이라 방콕 시내로 돌아와 유명한 룽룽 쌀국수집에 들렸습니다. 백종원님의 스트리트 푸드에 나왔던 미슐랭 스타 국수집이라 관광객들에게 유명한 식당입니다. 본점이 생겨 자리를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면, 토핑 등을 세팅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전은 저는 한국에서 잘 하지 않고 현지에 도착해서 환전소에서 하는 편입니다. 보통 환율 오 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받는 수준으로 주기 때문에 현지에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스카이호텔 왼쪽 두 번째 집이 좀 잘해주는 편입니다. 저녁에는 시내에서 간단한 태국식을 먹고 숙소에 돌아와 푹 쉬었습니다. 다들 첫날에 잠을 잘 못 자서인가 다음날 아침까지 스트레이트로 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문한 방콕의 명문 니칸티 골프장입니다. 역시 방콕에서는 상당히 거리가 있는 니콘파톰에 위치한 골프장이고 최근 몇 년 동안 방콕에서 가장 주목받는 골프장 중 한 곳입니다.
거리가 멀어도 많은 골퍼분들이 찾는 이유가 있습니다. 도착하면서부터 서비스가 다릅니다. 뷔페식 식사 이 회를 무료로 제공하고 카트에 무료 물 그리고 음료를 제공합니다. 물은 중간중간 그늘집에서 캐디들이 계속 리필해주기 때문에 따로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골프장의 관리 상태는 말할 것도 없이 최고의 컨디션입니다. 돌아오는 길이 많이 막혀서 호텔에 조금 늦은 시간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다들 한식이 땡겨서 호텔 인근의 한식당에서 고추장 삼겹살로 마무리합니다. 식사 후 호텔 인근의 어른들의 거리 소이 카우보이 한 바퀴 둘러보고 맥주 한잔하고 숙소로 복귀하면서 망고, 맥주 등을 사서 호텔에서 간단히 술 한잔하고 쉬었습니다. 호텔 옆에 좌판에서 깐 망고 한 팩에 사십에서 오십 바트 정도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손질을 다 해놓은 거라 먹기가 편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문한 골프장은 방콕의 더 빈티지 골프클럽입니다. 주말 열한 시 삼십 분 이후 티타임의 경우 주중요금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십일만 원 정도의 비용으로 라운딩이 가능합니다. 골프장은 평이한 수준으로 방콕의 중급 골프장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날은 해가 없어서 시원하게 라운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라운딩이 끝나고 터미널 이십일에서 차량으로 내려서 오 층의 푸드코트가 많은 곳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방콕 시내에 맛집들이 많이 있는데 찾아가기 어렵다면 터미널 이십일로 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 음식점들이 있어 보고 마음에 드시는 걸 선택해서 드시면 됩니다. 여행의 마지막 날입니다. 티타임은 열한 시 전후로 잡아 진행을 하며 호텔에서 식사를 하고 짐 정리를 하고 체크아웃 후 골프장으로 이동합니다. 오늘 방문하는 골프장은 카스카타 골프장입니다. 방콕에서 이동거리가 좀 있지만 유료도로를 이용해 이동하기 때문에 차가 막히지 않고 빨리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골프장은 총 삼십육 홀 규모가 있는 골프장입니다. 전날 방문한 빈티지 프로모션 요금과 비슷한 비용으로 라운딩이 가능하지만 가끔 한국 패키지 투어 단체들이 들어오면서 조금 밀리는 편이기도 합니다. 골프장은 가격 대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골프장입니다. 라운딩이 끝나고 샤워 후 공항 인근에 즐겨 찾는 레스토랑 꼬란타로 향합니다. 공항에서 십 분 거리라 편하게 식사를 하다가 이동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시내로 진입했다 식사를 하고 시간에 쫓겨 공항으로 이동하는 것보다 훨씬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레스토랑의 view도 예쁜 곳입니다. 전체적인 여행 경비는 남자 세 명이 방콕 시내 중심 호텔 일 인 일 실, 명문 골프장 이 회, 중급 골프장 이 회, 캐디팁만 제외하고 모두 포함, 그리고 공항, 픽업 sending, 골프장 왕복 승합차 등을 모두 포함한 비용이 약 백이십에서 백삼십만 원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물론 항공은 제외입니다. 인원이 네 명이었다면 n분의 일 하는 비용이 칠, 팔만 원 정도 더 인하가 되었을 겁니다. 너무 비싸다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포함된 골프장 그리고 그린피만이 아닌 캐디팁을 제외한 모든 비용을 포함했을 때 요금입니다. 숙소의 그레이드를 낮추거나 골프장의 그레이드를 낮추면 비용을 백만 원 안쪽으로 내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간만에 나간 방콕 골프여행 괜찮은 곳에서 라운딩을 하고 싶은 건 모든 골퍼의 마음일 것 같습니다.
이상 다해아이앤씨 홍순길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